TV를 틀면 항상 나오는 것이 광고죠. 재미있는 프로그램 앞에 나오는 너무 많은 광고 때문에 지겹고 눈이 아프기도 하지만 이 광고 덕분에 방송국에서는 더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답니다. 광고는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정보를 소비자에게 알리는 활동을 이야기해요. 광고는 소비자에게는 상품의 정보를 집안에서 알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어떤 광고들은 상품의 성능을 과장해서 소비자들을 속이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광고를 볼 때는 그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옳은 정보인지 따져보며 보아야 합니다. 그럼 우리도 멸치 어플을 이용해서 광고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멸치 어플을 실행시켜 봅시다. 위쪽 메뉴 중에서 광고를 클릭합니다. 다양한 형태의 광고가 있죠? 그 중에서 오늘은 명화 속 인물로 재미있는 광고 영상 만들기를 이용해 봅시다. 클릭하면 샘플 영상이 보입니다. 재미있죠? 아래쪽 분홍색 바를 클릭해 봅시다. 그러면 장면마다 필요한 사진과 문구가 보입니다. 이 부분을 재미있고 창의적으로 바꿔줍니다.
장면 아래 사진을 클릭하면 교체가 나오고 교체를 클릭하면 내 태블릿에 있는 사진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미리 찍어놓은 사진을 클릭하고 크기를 조정해서 교체합니다.
수정이 끝났으면 완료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영상이 만들어질 동안 광고가 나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영상이 완성되고 완성된 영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멸치어플을 이용해서 다른 광고를 만들어 봅시다. 이번에는 네온사인 느낌의 템플릿으로 백화점 광고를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어플을 이용하면 다양한 틀을 이용해서 쉽고 재미있게 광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플에 있는 다른 틀을 이용해서 다양한 광고를 만들어 봅시다.